통계청의 조사를 보면 우리나라에서 서른을 넘긴 미혼 여성의 수는 전국적으로 이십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흔히 이러한 여성들을 노처녀의 범주에 넣어서 걱정스러운 눈길로 바라보기 일쑤였지만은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난 것 같습니다. 막연한 노처녀의 개념에서 벗어난 이른바 하이미스족의 등장 때문입니다. 전문 능력과 안정된 경제력을 바탕으로 여성에 대한 편견의 벽에 도전하는 이 하이미스족을 이재호 프로듀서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애는 모든 미스 히스테리가 이만저만 데이트에 좀.
천구백칠십 년대에 등장한 신조어 올드미스. 여성이라면 누구나 피하고 싶은 수식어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노래에서나 들을 수 있는 추억의 단어가 됐습니다. 결혼은 선택이 아니라 꼭 해야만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꼭 해야 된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나 목표가 있으면 꼭 굳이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하나의 경험이잖아요. 결혼이라는 것이. 그래서 다 해보고 사는 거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이제 대다수의 여성들은 더 이상 결혼이 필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결혼의 나이가 문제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올드미스 중에 전문적 능력과 경제적 안정을 갖춘 여성들이 등장했습니다. 이른바 하이미스라 불리는 여성들입니다. 한 결혼정보회사의 전화 설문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에는 약 이만 명의 하이미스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첫째는 개성들이 아주 강합니다. 음. 적극적으로 살죠. 음. 그리고 다들 능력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좀 뭐라고 할까, 자기 색깔이 정확하다고 할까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어떤 남자, 결혼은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음. 그래도 남자에 연연하지는 않습니다.
뭐 자기만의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다른 계획이 있으면 결혼은 충분히 저는 선택 사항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정보통신회사에 다니는 김정현 씨. 이렇다 할 연애 한번 못 해본 채 서른을 넘겼지만 결혼을 서두를 생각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미혼 여성이 받아야 하는 주변의 압력이 그리 만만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만 눈 좀 낮춰라. 이제는 여자가 다 이제 거기서 거, 거기지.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동생한테 이번 추석 때는 어디 도망갈 데를 빨리 좀 마련하자고.
일하는 여성에 대한 시각도 조금은 달라졌습니다. 현모양처의 미덕만을 강요하던 예전과 달리 여성의 사회적 성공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직장인의 모습을 갖고 있다고.
아마 이쪽에서도 음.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휴일에는 뭐 나름대로 이제 그, 어, 자료 조사도 하고요. 어, 그다음에 뭐 쉬는, 쉬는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대학 강사, 메이크업 아티스트, 헤드헌터, 서너 개의 직함을 가진 김명진 씨는 각기 다른 분야의 일을 하고 있지만 모두 최고가 되길 원합니다.
오 년 정도 근무를 하니까 일도 재밌고 사람들도 많이 알게 됐고 그렇긴 했는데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모자라고 부족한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잘 나가던 광고회사를 그만둔 안성애 씨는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철저한 프로가 되기 위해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렇듯 여성들의 활발한 사회 참여를 가능케 한 것은 교육이었습니다. 여성 교육이 뿌리를 내리면서 사회가 필요로 하는 능력을 키워나갔고 여성 자신들의 의식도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제 스스로 기준을 생각했을 때 제 나름대로 어떤 일을 많이 해놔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많았기 때문에 결혼이 그 뒤에 선 것뿐이거든요.
남자가 많이 도와주고 어, 슈모님의 생각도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성별을 나누지 않고 그냥 사귀는 남자친구가 있고요. 그다음에 남자로 보이는 남자친구도 있고요. 꽤 많아요. 뭐 제가 아무 때나 전화해서 술 한잔 하고 싶은데 너 나올래? 그러면은 뭐 뛰쳐나올 만한 친구가 글쎄요, 열 명 이상은 되죠.
한두 명의 남자친구는 기본, 폭넓은 대인관계를 유지하는 하이미스들은 생활에서도 여유와 개성을 강조합니다. 편안한 정장, 심플한 액세서리를 즐겨하고 건강을 위한 운동이나 한두 가지 취미활동은 기본입니다.
그리고 꼭 운동은 한 가지씩은 하거든요. 뭐 수영, 겨울에는 스키하고요. 뭐 여름에는 수영도 하고, 또 스쿼시, 라켓볼 뭐 이런 것도.
우리나라보다 여성의 경제적 자립이 빨랐던 일본의 경우 이미 팔십 년대 말부터 하이미스가 등장했습니다. 이들은 유명 브랜드인 구치나 샤넬을 추종해 구차 또는 샤넬라라 불리며 유행과 소비의 대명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경우에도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하이미스들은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사는 것이 목표인 게 이십 대였다면 삼십 대에 들어서서는 어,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사는 느낌, 뭐 내가 조금 더 가진 게 뭐 많진 않지만 적은 사람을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베풀어 주어야 된다는 거나 양보해야 된다는 것, 같이 함께 뭘 이루어야 된다는 건 그런 화합이나 조화 같은 걸 이룰 수 있는 그런 조금의 기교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게 자유롭게 해줘요.
하이미스라 불리는 삼십 대 미혼 여성들. 그들이 지금 여성의 삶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호입니다.